한 달 안으로 백자루 모으기 이 회차 영상입니다. 우선 간단히 거래부터 살펴보면 주워둔 사백팔십 방어 삼 홈 와플을 굴룬에 판매했고요. 삼 분노의 칼날이 붙은 표창신용 역병 재료도 이스트에 판매를 했습니다. 오늘의 첫 룬은 소소한 램으로 출발을 하네요. 쟁여뒀던 탈머리 업글에서 백구십구 방어 최상급을 노려보도록 하죠. 아, 두쿠 차입니다. 자배를 먹을 수 있었는데 굴룬급에 처리를 해야 될 듯합니다. 그렇죠. 하드코어 포함 이번 시즌 첫 옴룬을 득해줍니다. 바로 앞전 영상에서 소집 도박으로 육 지시를 띄웠는데 좀 묵혀뒀다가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드디어 팔만원 애니가 깔끔하게 떠주네요. 경험치가 최하급이지만 이십, 이십만 되더라도 기본 베르 이상에는 거래가 되죠. 일 베르 바로 확보해주고 이로써 직득한 베르와 합쳐 이 베르가 확보됐습니다. 좀 더 묵혀둡니다. 사이드 무한 오십오 락각 딱 기다려. 아, 삼토창이었으면 더 좋았을 삼활 이십 공속이네요. 원소마 극딜 용도로 거래가 가능하지만 수요가 좋지 못합니다. 이스트급에 처리하도록 하죠. 아니 일 퍼센트 이렇게 또 일 자룬이 물 건너가네요. 십일 퍼센트는 백스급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백수 굴룬으로 이스트룬과 말룬 세 개를 교환해주고 라이브에서 작업해볼 소집, 고뇌, 무한, 룬 일 세트씩을 챙겨뒀습니다. 최소 오십이라도 떠야 돼요. 그래야 본전 찾습니다. 베로룬 두 개 들어가니까 일단 일 자룬이죠. 지금 일 자룬 태우는 거예요. 제발 십 자룬 갑니다. 말. 네. 제발. 오! 와, 잘 떴어, 잘 떴어, 잘 떴어. 일각 근데 일각 너무 아쉬운데요. 아, 일각 너무 아쉬운데. 아, 만땅 될라다 말았네. 이런 젠장. 한 삼, 사 자룬 받겠죠. 고맙습니다. 오십사 락각. 하, 떨린다. 개 떨린다. 말론. 제발. 아, 쯔바에 할걸 그냥. 페이지에 할걸. <laughs> 그냥 페이지에 할걸. 아, 이게 잘 뜨길 바랬는데 사이드 무한보다는. 아, 이게 진짜 안 뜨네요.
자, 엘드리치 오브 한번 보겠습니다. 삼에다가 사십, 삼에다가 이십, 이십, 삼십 뜨면 만땅이죠. 기본적으로 삼 스킬이 떴고요. 화염기술 피해가 요즘엔 좀 더 중요한데 화염기술 피해가 이십 퍼센트 떴다면 더 좋았겠지만 화염수소 종결 무기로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는 뭐 피씨방 갈 일이 없네요. 자, 주정. 자, 사이스. 코로나, 에테니. 어, 이거는 뭐 바로 한 방에 삼소켓이 그래도 친절하게 뚫려왔네요. 이백십 방어. 알겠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메이지 플레이트. 어, 일육일. 드디어 오랜만에 먹는 일육일 만땅입니다. 자, 웬만하면 그냥 삼소켓 성공. 굴백스급일 텐데 백스 가능한가요? 아까 전에 먹은 이백십 방 에테 코로나 삼소켓 요거 옴눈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라요. 기술참 백수룬. 아유, 좋네. 그래도 오늘 백수룬 하나 건져가네요. 자, 아까 먹은 번개 기술참 요거는 굴룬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백구십구가 떠야 됩니다. 그러면은 자베르가 일단 먹을 수 있어요. 백구십구 되겠니?
오! 와! 성공! 와! <laughs> 야, 드디어 성공했다.
처음 성공합니다, 이거. 야, 마지막에 하나 득템 하나 건져갑니다. 다음날 이백육십일 방 삼 호 메이지는 굴룬에 판매를 했고 백구십구 방 최장 탈머리는 자룬에 판매를 해서 일 자룬을 적립했습니다. 십일 퍼센트 물파참은 백수룬에 판매를 했고요. 옴눈으로 소집을 한 번 더 리젝하게 되는데 육십육만 주세요. 육십육. 오자룬, 육십육 오자룬.
아, 개 아깝다. 와. <laughs> 진짜 개 아깝다.
젠장. 일만 더 왔으면 십 자룬인데. 시폭이야. 오, 봄베리스. 일단 이소켓이 떠야 되고요. 어, 힘 만땅.
이 소켓 일단은 뭐 팔만하네요. 방어력도 준수하고 활마 용도로 거래가치가 생기죠. 밀천액이랑 강타율이 있어서 이제 활마, 우리 물리 활마 용도로 간혹 가다가 찾긴 합니다. 아까 전에 먹은 요거 삼십오 힘, 힘이랑 소켓 만땅이죠. 요거 로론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딱 활마가 오셨네요. 자, 어저께 띄운 오사락각 무한 요거 삼 자룬에 판매하고, 이거 오늘 띄운 육오사 콜투 요거는 일 자룬에 해서 합산 사 자룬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테러존 이친탑 비전의 성역 니헬라탁을 돌며 모아둔 열쇠로 첫 횃불도 따봤죠. 지금 이제 지금 매찬 세팅으로 대강하고 있는 거예요. 아, 내가 강령인데 십팔, 십구. 어쨌든 누적 자루는 현재 칠 자룬까지 적립을 했고요. 남은 자루는 구십삼 자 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목걸이는 라이브 중 띄운 크렘 목들입니다. 하나같이 수치들이 전부 빠지죠. 여유분의 백스로 퍼자주정 스무 개와 이스트로 랄룬 열두 개를 구매 후 계속해서 도전을 하게 되고, 이소서 십육 패케 이십 매찬이 떴네요. 사 패케만 더 왔으면 광패긴 하지만 십오 패케 이상 떠준다면 백십칠 패케 체라 용도로 거래는 가능합니다. 추가 저항이나 스탯 등이 없는 게 아쉽지만 매찬이라도 붙어줬기에 비슷한 급 목걸이가 일 자룬 선에 거래가 됐네요. 네크 횃불은 옴눈에 거래를 마치고요. 다시 퍼자조성 구매 후 크렘 목걸이를 돌리던 중 이어세 이십 패케 시즌 첫 깔끔한 어세 광패목이 하나 떨어졌습니다. 근데 옵션 볼 게 딱 이어세 이십 패케밖에 없네요. 추가 스탯이나 저항이 안 붙어서 기본값인 이, 삼 자룬 선에서 거래가 가능한 목걸이가 되겠네요. 그렇게 소소 크렘목과 어세 광패목을 각각 일 자룬, 일 자 일 베르씩에 판매를 완료했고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누적된 자루는 이월 십일일 현재까지 구 자룬이 적립됐습니다. 남은 자루는 아직도 구십일 개네요. 큰 게 한 방이 필요한 시점이 된 것 같아요. 득템이든 도박이든 크랩이든 야무진 한 방을 기대하며 영상과 주말 라이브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